안녕하세요. 원노트 마스터 큐입니다. 교환일기라고 기억나십니까? 친구 사이의 우정을 확인하기 위해, 연인 간의 애정을 확인하기 위해 매일매일 일기를 쓰고 교환을 했었습니다. 오늘은 지난 데이 십오에 만들었던 스카이드라이브 전자필기장을 어떻게 공유하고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필기장 공유는 원노트에서 하는 방법과 스카이드라이브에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원노트에서 하는 방법은 파일, 공유, 전자필기장에 대한 알림을 다른 사람에게 전자메일로 보내기라는 메뉴를 선택하면 되는데, 아웃룩이 설정되어 있지 않은 분은 다음과 같은 에러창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엔 스카이드라이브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유하고 싶은 전자필기장을 선택하면 오른쪽에 메뉴가 나타나고요. 공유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선택을 하면 받는 사람 메일 주소를 넣고 간단한 메모를 작성하신 다음 보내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상대방은 다음과 같은 메일을 받게 되고 원노트 메뉴를 클릭하기만 하면 다음과 같은 전자필기장에 자동으로 연결되고 공유하고 싶은 내용을 입력하기만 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